안녕하세요. 상쾌힐링티비의 지공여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손 올리시고요. 인사하겠습니다. 반가 반가, 샤방샤방, 뿌잉뿌잉. 오늘 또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날씨가 더운데 그동안 건강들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물도 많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날씨가 더웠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힐링시켜드리기 위해서 아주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이제 두 분을 모실 텐데요. 이 두 분은 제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고 가장 존경하고 가장 예쁘게 보는 두 분이에요. 자, 그래서 일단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시죠. 박수! 박수 치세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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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네, 어서 오세요. 너무 예쁘죠? 병아리 같아, 병아리. 자, 근데 이 두 분이요, 한 집에 살아요, 한 집에. 한 집에 살면서 한 입을 씁니다, 한 입을. 한 입을 쓰면 뭐예요? 부부예요, 부부. 네, 부부인데 너무 예쁜 부부예요, 이분들이. 국선도도 둘이 같이 하고, 그 다음에 테니스도 같이 하고, 오카리나도 같이 하고. 뭘 먼저 하셨어요, 제일 먼저?
테니스부터 먼저 했습니다.
아, 테니스부터 먼저 하셨대요, 부부가. 예, 그 다음에 국선도 하셨죠?
네.
자, 여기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곳은 어, 수유리에 있는 우리 국선도 회관 수련장입니다. 자, 그래서 본인 소개를 직접 이 유명하신 분들을 입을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개해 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박수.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괜찮은 사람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괜찮은 사람입니다.
옆에 사람 등도 한번 토닥토닥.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들은 우아미 앤 목화향기라는 이름으로, 이름으로 연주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베베.
배터리 나가버렸어.
서울거리 예술존 아티스트, 한강거리 공연예술가, 그 다음에 청계천 아티스트, 그 다음에 용인문화재단 버스커, 춘천 거리공연예술단, 좌우간 전국 방방곡곡 진진곡곡 골골 깍깍 도도서서 다 다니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말 세계적인 이렇게 유튜버, 예, 우리 윤사부님께서 운영하시는 유튜브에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박수.
이문세가 불렀던
나는 행복한 사람.
예, 행복을,
여러분 모두 행복한
네.
행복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사람이시면
네, 감사합니다.
가시죠.
행복하시고 힐링하시라고 아주 좋은 연주 부탁드리겠습니다.
뭐가
네, 감사합니다. 네, 오카리나 연주 잘 들으셨죠? 네, 세상에서 가장 예쁘고 아름다운 부부가 어, 가장 아름다운 오카리나 연주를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렸습니다. 힐링하시라고, 예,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 속에서 살아가면 세상이 모두 아름답게 보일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무더운 여름날에 어, 이렇게 또 멀리서 우리 협회까지 와서 촬영을 해주신 어, 오암의 베베 오카리나 부부를 위해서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아름다운 행복한 그런 노래들을, 연주들을 불러주기를 기대하면서 잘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절대 아프지 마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네.